19강 4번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이 가리킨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When a grandmother didn't answer right away. Right away 이러면 즉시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녀의 할머니가 즉시 대답을 하지 않았을 때 Kay got worried. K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And started to say something. 그리고 뭔가를 말하려고 했는데 그러나 before she could, 그녀가 그럴 수 있기 전에요. 여기서 그럴 수 있다는 건 뭐 하기 전에요? To say something 하기 전에 그녀는 이런 모습을 보았죠. 뭐 할 때? As Teresa reached into the drawer by her bed. 토레사가요. 여기서 토레사는 아까 앞에 나왔던 grandmother를 얘기하는 거죠. Grandmother. 그죠? 이 K의 할머니가 reach into 이러면 어디 어디에 팔을 뻗다 뭐 이런 뜻이고요. 물론 reach가 도달하다 뭐 도착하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어디 어디에 팔을 뻗다. 그래서 the drawer by her bed, 그녀의 침대 옆에 있는 the drawer 뭡니까? 서랍. 아, 내 서랍. 아이 더러워. 아이 더러워. 아이 drawer. 예, 서랍. 그래서 이제 그녀의 침대 옆에 있는 서랍에 트레사가 팔을 뻗을 때 이제 그 모습을 그녀가 지켜보게 됐다 이거죠. 그리고 to Kay's astonishment, to someone's astonishment 이러면 그냥 합쳐서 놀랍게도, 여기에 이 소유격, 이 사람이 놀랍게도 이런 얘기죠. 이 사람이 놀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놀라는 거. 이 손녀가 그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다 이겁니다. 뭐 하는 걸 보고요. Pulled out a tape recorder. 테이프 리코더를 꺼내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테이프 뭔지 아시죠? 이렇게 생겨가지고 옛날에 이렇게 녹음해가지고 음악 듣는 이 테이프. 아무튼 이 테이프 녹음기를 꺼내는 그런 모습을 보고 이제 깜짝 놀랐습니다. What was her grandmother up to now? 여기서 이 be up to의 의미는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할머니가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시는 거지? 할머니가 뭘 하려고 하시는 거지? 라는 이제 그런 의미가 되고요. Where could she have gotten a tape recorder? 그녀가 그것을 어디서 놨을까? 그 테이프 레코더를 어디서 놨을까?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녀는 K입니까? 아니면 할머니입니까? 토레사입니까? 그죠? 토레사죠. 이렇게 이제 이런 문제는 이렇게 적어 나가면서 표시를, 저는 이제 토레사라고 T라고 표시를 한 거예요. 이렇게 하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읽다가 앞부분이 긴가민가 할 때 이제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And from the looks of it, 그리고 from the looks of it 이러면 이제 그 모습을 보아하니 뭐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이렇게 그 테이프 리코더를 꺼내서 그걸 막 만지는 모습을 보니까 she knew exactly how to use it. 그녀는 정확히 알고 있었다 이거죠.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요. 여기서 그것이라는 거는 뭘 얘기하는 거겠어요? 테이프 리코더를 얘기하는 거고요. 앞에 있는 she는 누굴 얘기하는 겁니까? 역시 토레사 할머니를 얘기하는 게 되겠죠. 위에다 쓸까요? 토레사. 그다음에 보시면 Kay had never seen a grandmother with anything like that. K는 had never seen이니까요. 역시 우리 또 예, 과거 완료 시제네요. 과거 완료 시제. 왜 과거 완료 쓴 거예요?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시점, 과거 시점보다 더 과거에. 그러니까 옛날에 할머니가 뭐 하는 걸 본 적이 없냐면 with anything like that. 그런 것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그것 같은 어떤 것이란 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뭘 얘기하는 겁니까? Tape recorder. 이런 거를 할머니가 갖고 다니는 걸 본 적이 없다 이거죠. 왜 그러냐면 Teresa didn't even like using the phone. 테레사는 심지어 뭐도 좋아하지 않았냐면 전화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았고요. She once told Kay that 그녀는 심지어 한때 이렇게까지 얘기했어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she was allergic to the stuff the world made. 그녀가 allergic하다. 우리 allergic이라는 말은 allergy에서 나온 말이죠. 알러지. 그죠? 그래서 어떤 것에 대해서 allergic하다라는 거는 어떤 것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이 난다 이런 의미니까 이제 실제로 막 뭐 두드러기가 나고 이런 건 아닐 거고 이제 어떤 것에 대해서 상당히 싫어하다 이런 거를 be allergic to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Be allergic to. 그녀가 뭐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다? 뭐를 상당히 싫어한다? The stuff the world made. 세계가 세상이 만든 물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할머니만의 독창적인 표현인데 아무튼 그런 세상이 만든 물건에 대해서 그녀는 allergic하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녀라는 건 누굴 얘기하는 거였어요? 역시 토레사를 얘기하는 거죠. She never said man-made. 그녀는 절대로 man-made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man-made라고 그러면 보통 우리가 뭐 인공적인, 인간이 만든 뭐 이런 얘기죠.
She always said, 항상 뭐라고 얘기했냐면 world made, man-made란 말 대신에, 그죠? 세상이 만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 이거죠. So how and why? 그래서 아니 어떻게 왜, 여기서 어떻게 왜 뭐요? 어떻게 할머니가 테이프 리코더를 가지고 있지? 왜 할머니가 테이프 리코더를 가지고 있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as the question was beginning to form, Teresa said. 그래서 그런 질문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 내 머릿속에서 그런 질문이 만들어지고 있을 때 Teresa said, Teresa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I made this recording so I won't forget anything. 내가 이 recording을 만들었어. 이 녹음했어. 뭐 하도록요? 여기서 so의 의미는 뒤에 이제 that이 생략이 된 거죠. So that I won't forget anything. 내가 아무것도 잊어버리지 않도록. 예, 뭐뭐 하도록의 의미죠. 그냥 that이 생략되는 거고요. 아, 근데 잠깐만, 그 전에 4번의 she는 그래서 누구를 가리키는 거예요? She never said man-made. 여기서 she는 당연히 테레사 할머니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I need you to listen closely. 내 말을 네가 잘 들어주길 바래. 뭐 이런 얘기죠. 내 말을 네가 잘 들어줘야 돼. Need you to니까 여기서 뭐뭐 해야 돼. 이런 얘기가 되겠죠. 뭐뭐 해야 돼. 아무튼 Teresa looked at Kay. 그래서 테레사가요, K를 바라봤는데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make sure she was listening. 그녀가 듣고 있는 것을 make sure 하기 위해서요. Make sure 뭐라고 해석하면 될까요? 확인하다. 좀 더 정확하게는 확실하게 하다. 예. 손녀가 이제 할머니가 하는 얘기를 잘 듣도록 그렇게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쳐다봤다 이거죠. Too shocked to say anything, Kay nodded. Too to잖아요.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가 없다. 이런 얘기죠. 너무 내가 충격을 받아서, 할머니 이런 전자제품 이런 거 절대 이용 안 하시는 분인데 테이프 리코더를 갑자기 꺼내시니까, 그죠? 너무 내가 충격을 받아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기 때문에 Kay nodded. K는 그냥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앞에 이 콤마로 연결되어 있는 too shocked to say anything, 이거를 뭐 굳이 문법을 사실 따질 필요는 없긴 한데 문법적으로 따지면 이게 어떻게 연결된 거예요? 이 부분이 주어 동사니까 콤마 앞에 있는 이 부분은 무슨 하나의 부사절이겠죠? 부사절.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고 생각을 하면 되냐면 앞에 뭐가 생략돼 있구나. being이 생략돼 있구나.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분사 구문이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예, 암튼 그래서 어떤 말을 하기에는 내가 너무 놀라가지고 그래서 K가 nodded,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뭐 할 때요? 뭐 하면서요? As she sat down in the chair. 그녀가 의자에 앉아서 누굴 바라보는 겁니까? Facing her grandmother's wheelchair. 그 할머니의 휠체어를 바라보면서 그렇게 내가 의자에 똑바로 앉았을 때. 그러면 여기서 she는 누구를 얘기하는 겁니까? 예, K 손녀를 얘기하는 거죠. 정답 5번이 되겠고요. 뭐 할 때요? As Teresa played the tape. 이 할머니가 테이프를 틀기 시작했을 때 내가 똑바로 앉아서 할머니의 휠체어를 바라보면서 그냥 고개를 끄덕였다 이거죠. 어떤 말을 하지 못하고. 녹음돼 있는 게 뭐가 녹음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play the tape 하면 어떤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냥 할머니가 아, 손녀가 나중에 찾아오면 내가 손녀한테 이런 얘기를 해줘야지. 근데 이제 그게 할머니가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까먹어서 생각이 안 날까봐 할머니가 아마 평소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거를 녹음을 해 놓으셨던 것 같아요. 손녀가 언제 찾아올지는 모르지만 그러다가 이제 손녀가 찾아왔을 때 그걸 들려주는 뭐 이런 네, 감동적인 내용이네요. 문법적으로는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었고요. 우리 그냥 단어 표현 하나만 보시면 make sure라는 표현은요. 어떤 것을 확인하다 혹은 어떤 것을 확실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문장 보시면 I made sure of her arrival. 나는 그녀의 도착을 make sure 여기서 뭐라 하면 될까요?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녀가 도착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He went early to make sure of a room. 방을 뭐 하기 위해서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그는 일찍 나갔습니다. 여기서 확실하게 한다라는 거는 뭐라고 해석을 하면 될까요? 다른 말로는 뭐 확보하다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되지 않을까요? 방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녀는 일찍 나갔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make sure that you close all the windows before you leave. 이번에는 명령문으로 쓰였는데요. 네가 나가기 전에 창문을 전부 다 닫는 것을 확실히 해라. 반드시 분명히 뭐뭐 해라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죠. make sure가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